자, 때돌이 아빠입니다. 지금 보시면 상점에 아, 일단 무료 스타드랍을 하나 줬고요. 이게 매일매일 하나씩 주는 것 같습니다. 팔 일 동안 전설 드랍까지 하나 주는 걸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무료로 상점에 지금 어, 특별 상품 세 개, 선물 상자 세 개가 떴고요. 그리고 해피 브롤리데이 하이퍼차지 어, 스타드랍이 무료로 떴습니다. 뭐가 나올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먼저 이 선물 상자부터 받아보겠습니다. 오, 신호 신호. 아, 꽝입니다. 아, 신화가 아깝군요. 그리고 다음은 어, 아, 네. 오늘의 무료 받아주시고요. 그리고 하이퍼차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이 특별 스킨들도 나왔군요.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우선 스프레이 받아주시고요. 갑니다. 아, 나니가 나왔네요. 다음은 부캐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민정아, 물 좀 줄까? 기력이 하나도 없네. 시원한 거 좀. 야, 먹은 거 다 토해서 어떡해? 토할 거 너무 어, 토한 거 다 빨았는데 똥이 괜찮아? 따뜻하게. 놀랬지?
네, 이제 하이퍼차지 스타드롭까지 한번 받아봤고요. 여러분들도 원하는
고기가 하나 땡초장하고 들어가.
아이템 많이 많이들 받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대박! 메리 크리스마스!